야.
꼈어요. 저 머리 꼈어요. 오! 오!
어이 뭐야?
트랄랄레오 떴다. 트랄랄레오 떴다.
일단은 이거는 잠깐만 이트로보다 이게 내가 먼저.
지금 먹어. 지금 먹어. 지금 먹어.
내꺼.
아,
<laughs>
일단은 빨리 먹어버려.
<laughs> 트로피 트로피.
나 못 버틴다. 아, 못 버틴다.
파이팅!
아, 마르지 않는 샘물.
달 채워 갖고 왔다.
뭐 채우면 얼마나 채웠다고. 씨.
절로 가 이놈아.
<laughs> 잠깐만, 나 돈이 마르고 있다.
한 방에 누른다.
잠깐만.
지금! 아야, 돈이 86원 모자라. <laughs>
야미! 야미! 야미!
<laughs> 아, 진짜.
야! <laughs> 아! 맛있죠? <laughs>
아무튼 여러분들 모이세요. 오늘은 댕댕컴퍼니와 함께 브레인롯 훔치기 할 겁니다. 아, 아까 못 훔치기 너무 크다. 아, 돈 말랐다 이거. 다른 거 하는 바람에. 아, 맞다. 나 이거 생겼음. 와보셈. 일 와보셈. 나 시크릿 있음. 예.
오.
부럽지.
뭐야?
오.
역시 로벅스의 힘은 대단해.
뭐야?
와.
와, 캔디야. 심지어 캔디 붙었어.
아니, 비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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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와, 와, 가원.
아.
훔치려 하지 마세요.
<laughs>
안 되겠다. 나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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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도.
아, 군침이 싹 도네 진짜.
훔쳐가지 마세요. 절로 가세요. 절로 가. 멈춰. 아니야, 훔치지 마. 내 유일한 돈줄이라고요.
아! 아니, 저리가. 내 거야. 이거 내 거야.
<laughs>
흙 내 거야, 이거. 이거 내 거야? 아! 노리지 마요!
일로 와.
예, 예, 예.
어, 잠깐만. 흙 문 열려있네.
가자, 가자.
아, 에이, 에이. 잠궈. 가봐, 있어봐. 거기 있어.
<laughs>
바로 국밥과 훔치러 가.
알려줘. <laughs> 문 따는데, 문 따는데?
아, 야, 안 돼. 이런, 안 돼, 안 돼.
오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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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이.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. 훔쳐가. 우후, 야미.
아니, 내 거 두 개나 누가 벌써?
<laughs>
으아!
<laughs>
<laughs> 야, 맛있다.
문 단속을 잘 하셨어야지.
이래서 문단속이 중요하구나. 뭐야, 후드도 왔는데?
무드집 저 들어가죠.
후드집 들어가자.
후드 다 같이 레이드?
오케이, 레이드 하고 있어 지금 이미.
<laughs>
또 봄바르딜로 크로코딜로 훔쳐가.
<laughs> 잠갔어.
<laughs> 안돼.
후드 빡쳤다, 후드 빡쳤다.
<laughs>
냠.
냠.
<laughs> 걸렸죠?
아, 나 나갔어. 이제 없어.
아니거든, 있는 거 알거든요.
없는데, 없는데. 아, 없어요.
아야, 받았죠? 나이스. <laughs>
<laughs>
내 거 뺏긴다, 내 거 뺏긴다. 잠깐만. <laughs> 내 거 다 뺏겼어. 내 거 다 뺏겼어. 아, 내 거, 내 상어.
띵동.
어! 어! 어!
드랄랄라 드랄랄라.
나이스.
아까 내가 어떻게 오는 건데?
아!
트랄랄로 트랄라.
야!
아! 심지어 저 캔디 내 건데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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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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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가 더 준 걸로 해. 오!
오, 뭐야, 두 배럭, 두 배.
오! 행운두배다.
행운이 두 배.
시크릿 얻어볼까요?
레벨업.
어!
와, 네 배.
와우.
시크릿 무조건 뜨나. 아, 뜨면 다 내 거야.
뜨면 내 거야.
돈 넘쳐나거든요.
아, 이제부터 돈 모아야겠다. 돈 안 써야지.
아니, 나 다 뺏겨서 돈이 안 벌려.
<laughs>
형, 머리 또 꼈어요. 형, 나 머리 또 꼈어.
어디에 꼈는데?
<laughs>
<laughs>
<laughs> 나 꼈어. <laughs> 오!
내가
헤드백 오.
<laughs> 야!
구해줬어.
아!
<laughs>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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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거! 안 돼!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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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다 저리 가. 다 저리 가. 저리 가. 저리 가.
No! 안 돼! 어디까지 가!
아, 다 저리 가. 다 저리 가. 다 저리 가. 다 저리 가.
안 돼!
다 저리 가. 아니, 여기 바로 집 앞이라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 돼!
안 돼.
<laughs> 야, 야, 떨어!
아, 감사합니다.
<laughs>
아, 다 나가, 다 나가. 안 되지. <laughs>
아!
냐미.
아, 화장실 갔다 올래. 하여 다운.
어, 화장실?
훔치자, 우리 시크릿 훔치자. 시크릿 훔치자.
어, 화장실 장실 타임?
훔치자, 훔치자.
문 열어, 문 열어.
훔치자, 훔치자. 지금이야, 지금이야, 지금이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트랄랄레로.
가자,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
트랄랄레로. 춤 한번 춰주고 그냥. 진짜 밟아주고 한번.
<laughs>
<laughs> 먹고 한생?
아니, 내가 왜 사장님 우리 자를지도 몰라.
뿜뿜비니 구지니. 여기서 한번 올라타주고.
아, 시크릿. 아.
이거 돌아오셨는데 잠깐만.
뭐냐? <laughs> 내 거 다 어디 갔냐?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<laughs> 잠깐만. 야, 나 어디 갔어?
잠깐.
내 거 잠깐만.
<laughs> 아, 시크릿 맛있다.
아니, 잠깐만요.
<laughs>
일단 문 닫고. 내 거 시크릿 어디 갔는데?
아, 어디겠지?
어디 있게?
어디서 어디서?
누가 가져갔지?
어디 있게?
일단은 다른 건 몰라도 시크릿을 찾았는데 후드집 없고. 희주? 아니, 저 2층에 있어. 아, 잠깐만.
내가 가져갔.
2층?
<laughs>
오케이.
<laughs>
강제로 열어버려. 오케이, 오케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, 이거 돌려주세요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안돼!
안 돼, 안 돼.
안돼!
희주문 개방해주세요.
안 돼, 안 돼.
희주문 개방.
Let's go.
데리고 가지 마, 데리고 가지 마.
지금 빨리 제 겁니다. 호다닥 호다닥.
대가를 치러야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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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흙, 너 줄게, 빨리 저거 막아. <laughs>
어, 뭐야, 나 준다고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뭘 줘? 내 건데.
내 거.
준다는데요? <laughs>
너 줄게. 빨리 막아, 막아, 막아.
아니야. 아니, 내 건데.
준다는데?
아니, 내 건데 뭘 줘요?
입금 부탁드립니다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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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강제로 문 열어버려. FBI open up.
뭐 그만하요. 안 되겠다. 갑시다. 어어.
안돼, 갇혔어.
<laughs>
<laughs> 나가게 해주세요. 나가게 해주세요.
희주야, 지금 나한테 시크릿 줘.
너 안 줄 건데?
아니 이런, 아니 이런, 아니 이런. 아.
강제로 문 열기.
나 때려, 나 때려줘, 나 때려줘, 나 때려줘.
뭘 때려, 때려. 오케이, 때려줬어, 때려줬어.
아, 고마워. <laughs> 시사님 어디 가셨어?
안돼. <laughs> 한 번 더 열어. 좋았어.
집 앞에서 대기 타겠습니다.
<laughs> 야.
야!
안돼.
<laughs> 안돼.
안 돼.
지금 다시 훔쳐가. 에헤.
<laughs> 트랄라레오 맛있다. 잠깐만. 후드 저리 가, 후드 저리 가. 이야! 안 돼! 안 돼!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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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훔쳤다.
와, 훔쳤다.
훔쳤다. 훔쳤다. 잠깐. 자, 문 닫아.
응, 잠깐만요. 그치.
<laughs> 예.
오케이. 나 부자야. 나 완전 부자야.
그래, 그래.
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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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그래, 한번 거지가 돼보자, 그래.
야! 야, 내 오디니! 내 오디니!
<laughs> 안 되지, 안 되지.
야! 야!
잘 먹고 갑니다.
야! 안 된다고!
희주 산책 가자.
안 돼! 안 된다고, 내 오디니!
희주 산책 가자.
<coughs>
잘 먹고 갑니다.
내 다이아잖아, 다이아. 내 다이아!
오딘딘 다이아 컷!
어?
<laughs>
<laughs>
자, 내 시크릿을 훔친 자, 감당해라.
죄를 달게 받도록 해라, 죄를.
아, 두고 보죠.
생각해보니까 나는 결국 얻은 게 없는데?
<laughs>
아, 못 훔치죠? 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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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요. 한번 해봐요. 뭐 시간 끝날 때까지 해봅시다. 누가 이기는지. 아, 100초나 되네.
못 훔칩니다. 훔쳐가면 안 되죠?
아이씨.
흙 집 열렸냐?
너 잠그고 왔음.
잠그고 온 게 진짜 잠그고 온 걸까? <laughs>
에이, 잠그고 왔죠. 자물쇠까지 걸어놨는데.
그 자물쇠 제가
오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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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털어, 털어, 털어. 아니, 나가는 게 어디.
아, 나갔어.
아, 나가.
와.
재설정해야 되는데 게임을 나갔어.
<laughs>
와. <laughs>
와, 진짜 얍삽하다.
얍삽하다. 우.
이 방법 나쁘지 않을지도.
아, 들걸.
<laughs>
아, 나갈 때 들면 됐었는데 저거.
그니까요.
아, 안 되죠, 안 되죠.
아.
까비. 이렇게 난장판이 됐다고 한다. 친구랑 브레인롯 훔치기 하지 마십시오, 여러분들. 이렇게 됩니다.
손절할 수도 있어요, 서로 이제.
아니, 내 거 아직도 못 돌려받았어.
모든 걸 다 뺏깁니다.